오늘은 이렇게 이천십팔 년 크리스마스 푸키 박스를 가져왔습니다. 제가 그 전에 잠깐 소개할 때, 어, 상세하게 안에 아이들 하나하나까지는 개봉을 다 안 하고 보여드렸거든요. 그냥 요런 게 있다라고만 보여드렸고, 이제, 음, 이사 박스에 차곡차곡 정리하려고 하다 보니 요거를 안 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오늘 상세하게 보내드리, 보여드리고, 그 전에 제가 여기 원더랜드 이천이십 년 발매된 소니엔젤 원더랜드 상세하게 보여드리고 서커스 애들 보여드리고 넣으려고 가져왔거든요. 그냥 요런 게 있다라고만 그전에도 보여드려 가지고 이때는 제가 개봉샷을 안 했었기 때문에 한번 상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이천십구 년도에 나왔던 서커스 시리즈 아이들입니다. 요때 애들 좀 통통하게 나왔었고요. 서커스부터, 서커스부터가 아니고 서커스에 요렇게 코끼리 한 박스에 하나 시크릿급으로 요렇게 나왔었거든요. 코끼리 아주 이뻐요. 요거는 아마 박스에 요렇게 만, 이렇게 잘 만지면 박스 윗부분에 만져질 정도로 꽉 차거든요. 요게. 어, 근데 저는 못 뽑습니다. 그냥 박스로 사서 요렇게 한 박스에 하나 나왔던 코끼리, 서커스 코끼리. 어, 그리고 한 박스에 두 개가 나왔던 삐에로, 바지 입은 삐에로. 얘도 참 인기가 있어요. 색감도 예쁘고 사진이 잘 봤거든요. 그리고 텐트. 얘도 이쁜데 다른 애들이 워낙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조금 인기는 떨어졌던. 그리고 서커스 사자. 얘, 요때 통통, 몰드도 통통하고 눈도 크고, 다만 눈동자가 좀 까만 눈동자가 짝, 옛날보다는 작았지만 그래도 예뻤던 이렇게 서커스 곰돌이 까지가 한 박스에 기본 나오는 육 종이고요. 얘가 거의 시크릿급이에요. 레어예요. 그래서 구하기가 힘들어요. 그리고 시크릿으로 나왔던 토끼, 엉덩이 모자 안에서 토끼가 나오는데 토끼 귀가 뭐 그닥 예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시크릿입니다. 그리고 서커스의 로비.
요렇게 총 칠 종이 한 세트고요. 서커스에서는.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나왔던 원더랜드, 여기 요, 요 아이가 시크릿인데 처음에 원더랜드 나왔을 때 얘가 시크릿으로 나왔을 때 정말 뭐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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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크릿이 왜 있다구냐 라고 했는데 지금 보니 또 이쁩니다. 왜냐면 원더랜드를 못 구하니깐요. <laughs> 나올 때 무조건 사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박스에 하나가 나왔던, 아, 그러고 보니 얘도 한 박스에 하나가 나왔네요. 하나인가? 아, 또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. 한 박스에 하나인 것 같, 같으네요. 이렇게 토끼, 시계된 토끼, 그리고 요게 앨리스로 나왔던 파란 눈, 요거는 한 박스에 두 개, 열쇠를 가지고 있죠. 제가 종종 사진 찍으러 자주 갖고 다니는 애입니다. 그리고 고양이, 아, 요거 이름 까먹었네요. 아, 이거 고양이 유령 연기, 이렇게 꼬리도 있고요. 캐, 아, 패스. 나중에 기억나면. <laughs> 얘는 카드. 카드도 이뻐요. 그리고 처음에 토끼 뽑으려고 많이 뽑았는데 모자 장수 되게 많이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모자 장수 나오면 정말 짜증냈거든요. 근데 지금 보면 이쁩니다. 얘가. 나중에 뭐 도색해도 될 것 같고 모자 요렇게 잘라가지고 한 개 써도 될 것 같고 자르진 않을 거고요. 그리고 티팟, 그리고 시크릿. 요렇게 소니엔젤 대충 보여드렸던 거 오늘 자세히 보여드렸고, 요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어차피 봉지는 개봉했는데 시크릿 확인 때문에 일단 열어는 봤었거든요. 요거는 박스째로 나중에 좀 집이 큰 집이나 뭐 매장 같은 거 운영하시는 분들은 요대로 전시를 해도 괜찮아요. 박스를 열어서 이렇게 바닥 쪽에다가 하나 그냥 깔끔하게 놔둬 가지고 전시를 해놔도 될 정도로 박스가 거의 이 제품 가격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뽑아냈습니다. 잠시만요. 대를 내려놓고 자, 요렇게 박스가 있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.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요 안에 들어있습니다. 푸키가. 어, 제일 큰 거부터 제가 이거 시크릿 확인 때문에 개봉은 다 했었거든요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키는 굉장히 큰 편이고요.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겠죠. 요런 식으로 하나씩 까가지고 전시를 해놔도 이뻐요. 핑크핑크한 뭐 방에다가 이렇게 푸키. 나중에 이, 요 다음 크리스마스하고 작년 거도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작년 거도 제가 자세히 개봉해서 보여드리진 않았거든요. 그냥 이런 게 시크릿 확인만 하고 보여드린 거라서. 이렇게 있고, 이거는 빨간색 엘프 귀처럼 전부 다 돼 있네요. 처음에는 이 요상하게 느껴졌었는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또 다 이뻐 보입니다. 이렇게 참 사람이 참 간사합니다. 아이고. 이게 그때 발매됐을 때 가격은 십일만 원, 십일만 육천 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, 그리고 여기도 다 들어있습니다. 음, 역시 작은 거는 아주 얼굴이 갈라지고 난리네요. 이렇게 작은 거. <laughs> 요거는 다 돌아가게 제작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다 연결될 수 있거든요. 이렇게. 어, 이거 잘못하다가 부러질 것 같은데. <laughs> 겁나서 못 끼우겠네요. 이거 끼우고 나면 안 빠질까봐. 이게 약 이쪽은 플라스틱 느낌이라서 으, 일단 그냥 느낌으로 이렇게 놔두고, 요게 앞에 제일 앞에 들어가는 머리 쪽. 이런 것보다는 피규어가 좋은데 그죠? 으, 다 돼갑니다. 이놈의 기차는 얼마나 많이 만들어 놨는지. <laughs> 음. 설마 마지막까지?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또 새로운 재미가 있긴 있네요. 요렇게 풀셋입니다. 요렇게. 그리고 이 작은 게 두 개밖에 없었나요? 얘네들을 요런 식으로 올리고 뭐 장, 장식을 하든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푸키.
이거 대신에 아예 작은 피규어가 좋은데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는지, 설마 잘못 만들었는 건 아니겠죠. 일단 이천십팔 년도 크리스마스 푸키는 요렇게 출시되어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도 크리스마스가 제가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천십칠 년도인가요? 기억도 안 나네요. 하여튼 그것도 이천이십 년도하고 푸키 하나하나 자세히 안 보여드렸는 거 개봉 박스에 다시 넣기 전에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이천십팔 년 크리스마스 푸키는 이제 슬슬 더워지는 요맘때 크리스마스 시리즈를 한번 꺼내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